삶은 필연적으로 끝을 향해 달립니다. 우리는 모두 태어나는 순간 죽음이라는 종착역 티켓을 손에 쥐고 세상에 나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우리는 마치 영원히 살 것처럼 오늘을 살아갑니다. 웰다잉. 단지 고통 없이 숨을 거두는 기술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끝을 인식함으로써 지금 이 순간을 가장 생생하게 살아내는 삶의 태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여기 수천 년의 시공간을 넘어 같은 진리를 이야기한 두 지혜가 있습니다. 인도의 보리수 아래에서 깨달음을 얻은 붓다, 그리고 로마의 전장을 누비며 철학을 사유했던 황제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동양의 불교와 서양의 스토아학파. 이 두 거대한 사상은 죽음에 대해 놀랍도록 닮은 조언을 건넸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라. 그것은 자연으로 돌아가는 것이며 삶의 자연스러운 일부일 뿐이다. 오늘 우리는 이 두 철학의 렌즈를 통해 두려움 없이 떠나는 법, 그리고 후회 없이 살아가는 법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불교에는 제행무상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하며 영원한 것은 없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늙고 병들고 죽어가는 것을 서러워합니다. 내 젊음이, 내 존재가 사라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틱낫한 스님은 구름의 비유를 들어 우리를 위로합니다. 구름은 죽지 않습니다. 비가 되어 내려올 뿐입니다. 비는 다시 강이 되고 바다가 됩니다. 형태만 바뀔 뿐 소멸하는 것이 아닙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변화입니다. 낡은 옷을 벗고 새로운 상태로 전이되는 과정일 뿐이죠. 지구 반대편 로마의 스토아 철학자들도 이와 똑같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황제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명상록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자연이 그대에게 주었던 것을 되돌려 받는 것뿐이다. 두려워할 이유가 무엇인가? 낙엽이 떨어지는 것은 나무가 죽는 것이 아니라 자연의 거대한 순환일 뿐이다. 스토아학파는 죽음을 자연의 섭리라고 불렀습니다. 우리가 태어난 것이 자연스러운 일이듯 죽는 것 또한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파도입니다. 잠시 솟아올랐다가 다시 거대한 바다로 돌아가는 파도. 바다로 돌아간다고 해서 파도의 물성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저 나라는 개별적인 형태의 경계가 허물어질 뿐입니다. 이처럼 두 철학은 입을 모아 말합니다. 변화에 저항하지 마십시오. 흐름에 몸을 맡기는 것, 그것이 웰다잉의 첫걸음입니다. 죽음이 두려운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요? 불교에서는 그 원인을 집착에서 찾습니다. 내 돈, 내 가족, 내 몸, 그리고 무엇보다 나라는 존재에 대한 집착입니다. 이것은 내 것이다. 나는 영원해야 한다는 생각이 고통을 만듭니다.
불교는 가르칩니다. 본래 나라고 할 만한 고정된 실체는 없다고 말이죠. 우리는 잠시 인연이 닿아 모인 요소들의 집합일 뿐입니다. 빈손으로 왔으니 빈손으로 가는 것이 이치입니다. 쥘 수 없는 것을 쥐려 할 때 죽음은 공포가 되지만 손을 펴면 죽음은 휴식이 됩니다. 스토아학파는 이를 통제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의 구분으로 설명합니다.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말했습니다. 죽음 그 자체는 두려운 것이 아니다. 죽음에 대한 우리의 생각이 두려운 것이다. 우리가 언제 죽을지, 어떻게 죽을지는 우리의 통제권 밖에 있습니다. 통제할 수 없는 것을 걱정하는 것은 어리석음입니다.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은 단 하나, 죽음을 받아들이는 나의 태도입니다. 죽음을 억울해하며 발버둥 칠 것인가, 아니면 소풍을 마친 아이처럼 감사하며 짐을 챙길 것인가. 그 선택은 오롯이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잘 비워내는 연습, 내가 가진 모든 것이 잠시 빌려온 것임을 인정하는 태도가 우리를 자유롭게 합니다. 죽음을 기억하는 것은 역설적이게도 삶을 가장 사랑하는 방법이 됩니다. 스토아 학파의 핵심 격언, 메멘토 모리. 자신의 죽음을 기억하라. 이 말은 허무주의가 아닙니다. 오늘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과 나누는 대화가 마지막일 수도 있음을 기억하라는 경고이자 축복입니다. 내일 아침 눈을 뜨는 것이 당연한 권리가 아님을 알 때 우리는 아침 햇살에 커피 한 잔의 향기에 가족의 투정에조차 감사하게 됩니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스스로에게 늘 이렇게 속삭였습니다. 너는 지금 당장이라도 삶을 떠날 수 있는 사람처럼 행동하고 말하고 생각하라. 불교의 마음 챙김도 이와 맞닿아 있습니다. 과거를 후회하거나 미래를 걱정하지 말고 오직 지금 여기에 존재하라는 가르침입니다. 죽음이 찾아왔을 때 조금만 더 시간이 있었더라면 하고 후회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지금 이 순간 온전하게 살아있어야 합니다. 설거지를 할 때는 설거지 그 자체에, 걷고 있을 때는 발바닥의 감각에 집중하십시오. 매 순간을 완성된 삶으로 채워나가는 사람에게 죽음은 삶을 중단시키는 사건이 아니라 잘 그려진 그림의 마침표와 같습니다. 오늘이 내 남은 생의 첫날이자 어쩌면 마지막 날일 수도 있습니다. 그 절박함이 삶의 밀도를 바꿉니다. 불교와 스토아 철학 두 지혜가 만나는 곳에서 우리는 웰다잉의 진정한 의미를 찾습니다. 웰다잉은 죽음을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삶을 완성하는 것입니다. 자연의 흐름에 저항하지 않고 순응하는 것, 내 것이라 여겼던 것들을 기꺼이 내려놓는 것, 그리고 죽음을 기억하며 오늘을 뜨겁게 사랑하는 것. 언젠가 우리에게 마지막 순간이 찾아올 때 스토아 철학자 세네카의 말처럼 미소 지으며 떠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살 만큼 살았다. 그리고 내 삶의 궤적을 충분히 돌았다.
혹은 붓다의 가르침처럼 꺼져가는 촛불이 어둠이 아니라 정멸이라는 평화로 돌아가듯 고요하고 존엄하게 떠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삶이라는 긴 여행, 그 끝이 두려움이 아닌 안식이 되기를 바라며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삶은 안녕하신가요? 구독하고 매일 지혜 한 스푼을 받아보세요. 당신의 하루가 더 평온하고 단단해지길 바랍니다.